안녕하십니까. 아, 오늘은 음, 제가 성지순례 한 곳 중에서 가장 행복을 느꼈던 곳, 어, 정말 이곳이 극락이구나라는 그런 느낌을 받았던 제 마음속에 어, 최고의 성지고 가장 가고 싶은 곳이란 그런 성지를 한번 소개를 해보려고 합니다. 아, 그곳은 어디에 있는 데냐면 카트만두에 있는 바우다수투바, 아, 우리가 흔히 말하는 불암불탑 그래요. 부처님 눈이 그려져 있는 탑이다. 그래 듣기로는 그 탑이 이만 년 전에 세워진 탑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지구상에서 그야말로 가장 오래된 탑이라고 봐도 과언이 아니고 그 카트만두 자체가 가장 오래된 도시예요. 어, 그래 제가 이제 바우다수투바를 음, 처음으로 인도 성지순례를 갔다가 제일 먼저 간 곳이 그곳입니다. 그때도 굉장히 신선한 느낌을 가지고 갔는데, 음, 우리 이제 대만에서 아는 비구니 스님이 대만에서부터 생화를 준비를 해가지고 그거를 안고, 어, 그 이제 네팔로 같이 성지순례를 떠났어요. 그래서 그 꽃을 왜 그렇게 정성스럽게 안고 다니느냐 그랬더니, 어, 이 구루한테 바칠 꽃이라는 거예요. 그 꽃이, 어, 장공공툴 린포체라고 까마바 존자님의 네 명의 법왕자가 있습니다. 네 명의 법왕자 중에 한 분이, 에, 장공공툴 린포체인데, 그 장공공툴 린포체께서 이제 항상 그 비구니 스님이 이제 대만에서 그 장공공툴 린포체를 구루로 모시고 수행을 했는데, 에, 꿈에도 자주 오셔가지고 수행을 지도해 주시고 이러셨다고 그래요. 어, 그래. 그때만 해도 그게 굉장히 생소하고 신선하게 들리죠. 우리는 그런 뭐 꿈에 나타나서 지도해주는 스승님 뭐 그런 구루의 존재에 대해서 잘 모르는데 굉장히 그 비구니 스님이 엄청 신심을 가지고 그래서 그 신선한 꽃을 공양을 올리고 싶어가지고 인도, 네팔 이런 데는 그때만 해도 꽃이 지금도 뭐 귀하지만 꽃이 굉장히 귀한 동네인데 그걸 가지고 가는데 장공공툴 린포체를 왜 그렇게 꽃을 올리려고 하느냐 그랬더니 린포체께서 티베트에 가셨다가 아, 소가 앞에서 이제 차에 이렇게 달려들었나 봐요. 그래갖고, 음, 그 차가 전복이 돼갖고 돌아가셨어요. 그러니까 젊은 나이에 굉장히 인물이 좋으시고 그래서 대만에서도 굉장히 인기가 좋으셨던데, 어, 입적을 하셔가지고 그 린포체 사리탑에 공양을 올리려고 그렇게 가지고 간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산속에 있는 장공공술 린포체 그 사원을 갔는데, 그 저는 이제 거기 처음으로 이렇게 따라간 거죠. 티베트 불교에 대해서 잘 모르면서 뭐 그때는 얼떨결에 이제 인도라는데 부처님 성지에 성지순례 한다니까 그 비구니 스님 따라갈 수 있으니까 우리는 그냥 아무것도 모르면서 그냥 모든 게 신선하기만 하고 어, 행복하기만 하고 그랬어요. 어, 그래서 이제 따라갔는데 장공공술 린포체 사원에 이제 린포체 사리탑이 이렇게 모셔져 있고 그 옆에는 까마바 존자님 사진이 이렇게 걸려 있는데, 어, 존자님 사진을 보고 이제 우리는 까마바 존자님이 누군지도 뭐 잘 별로 개념이 없을 때라 뭐 이 옛날에 열네 살 때 망명하셨, 하셨을 때 그 뉴욕타임즈에 나온 사진 막 이러면서 보는 사진을 보고 그때 굉장히 강한 인상을 받았긴 했지만, 어, 까마바 존자님에 대해서 그렇게 잘 모를 때인데, 어, 사진이 딱 있는데 합-, 어쨌든 합장을 이렇게 했더니 존자님 사진에서 기운이, 제가 그 대만에서 무술을 많이 했기 때문에 아마 이 그 중맥이나 이런 게 좀 열려 있었던 모양이라 그 기운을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 존자님에서 사진에서 기운이 쫙 나오면서 내 정수리로 기운이 싹 들어오는 느낌을 확 받는 거예요. 그래서 오, 되게 특이하다. 저분이 누구냐고 이렇게 물었더니 까마바 존자님이고, 어, 장공공술 린포체는 그분의 법왕자다 이러더라고요. 네 명의 법왕자가 있는데, 음, 자차 린포체하고, 어, 타시도 린포체하고 샤마 린포체하고 장공공술 린포체하고 이 네 분이, 예, 그분의 법왕자인데 지금 장공공술 린포체께서 입적을 하신 거라서 자기가 그 사리탑에 꽃을 올리러 왔다고 그래요. 그, 그렇게 이제, 어, 갔다가 거기 또 가까운데 누구가 있었냐면 겔룩파의 아주 유명하신 그런 사원도 이렇게 참배를 하고, 어쨌든 그 바우다 수투, 그러고 나서 바우다 수투바에 왔는데 밖에는 그 카트만두가 그냥 오래된 우리나라에서 폐차하기 직전인 차들을 다 그 네팔로 수출을 한다는 거예요. 얼마나 매연이 심하고 먼지가 얼마나 많고 그 차들은 계속 빵빵거리면서 그 시끄럽게 막 돌아다니는데 그 바우다 수투라는 데를, 수투바라는 데를 탁 들어가니까 그 담장 그 거리 바깥에는 완전히 그야말로 아수라장이더라고. 아수라장인데 그 담을 딱 들어오니까 아, 여기가 바로 다키니 정토구나 라고 느껴지더라고. 그 정도로 사람들이 몇백 명이 그 탑에 이렇게 탑돌이를 하는 거예요. 옴마니반메 하면서 옴마니반메 아침 저녁으로 탑돌이를 하고 그 탑에서 올려다보는 하늘이 너무나 깨끗하고 아름다운 거라. 아름답고 거기엔 또 비둘기가 막 그야말로 수백 마리가 그 탑 주변에 앉아가지고, 근데 그 탑이 금방 새로 지은 탑처럼 깨끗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탑이 그렇게 이만 년이나 됐다는 탑이 그렇게 깨끗하냐 이랬더니, 티베트 사람들이 기도를 할 때 사람을 시켜서 그 탑을 한번 색을 칠해주는 게 기도래요. 그래서 그렇게 해마다 몇 번씩 다시 칠하니까 탑이 항상 새것 같은 거라. 근데 거기에는 그 다키니들이 지금도 상주를 하고 있어갖고 그 탑 꼭대기에서 사리가 그냥 뚝뚝 떨어진대요. 그래가지고 저도 사리를 좀 그 어떤 대만 스님들한테 사갖고 왔어요. 거기 가니까 이 다키니 그 수투바에서 떨어진 사리라 하면서 그거를 티베트 사람들은 증식사리라고 그러대요. 그러면서 티베트 사원에 저를 이제 시주 좀 하고 이거 좀 모시고 가라고 막 이래가지고 몇 과를 모시고 왔는데, 전에 제가 암틴 스승님 모시고 있을 때 사리를 뭐 사리탑에다 안 모시고 그냥 깡통에다가 이렇게 모셔놨어요. 근데 사리가 증식을 했다고 사리가 막 하얗게 이렇게 한 몇백 과가 증식을 한 거예요. 그래서 아유, 그 저기 에, 암틴 스승님 이거 사리 이렇게 많이 증식했는데 우리 좀 나눠주라 그래갖고 제가 막 얻어왔어요. 얻어와가지고 막 이 사람 저 사람 막 나눠주고, 어, 또 저희 집에 갖고 와갖고 지금 법등사에도 그 사리 모셔놓고 있고, 어, 이래 한데, 그래 그렇게 증식사리가 지금도 그 바우다 수투바 그 다키니들이 상주하시면서 그렇게 떨어진다는 거라. 그래서 거기를 이렇게 탑돌이를 막 하고 그랬습니다. 근데 그 탑돌이를 했는데 그 바우다 수투바가 생겨난 유래가 티베트 사람들은 그 탑을 샤롱카숄 탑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샤롱카숄이 뭐냐면 국무희연이다. 우리가 그, 그런 말이 있죠. 어, 왕은 절대로 어, 희연을 하지 않는다. 그래서 어, 한 번 왕이 입에서 나온 말은 바꿀 수가 없다 이런 말인데, 어, 그 탑 자체도 어, 국무 희연탑이다. 이제 번역을 억지로 하자면 그런 샤롱카쇼, 그러니까 입에서 이미 나왔기 때문에 바꿀 수 없는 그런 탑이다 이런 얘기래요. 어, 그런데 그게 왜 샤롱카쇼 탑이냐면 어떤 거지 노파가 거지 노파가 그 이제 자기가 죽을 때가 다 된 거예요. 죽을 때가 다 되노니까 내가 얼마나 얼마나 전생에 복을 못 지었으면 평생 거지 노릇을 하다 죽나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죽을 때가 되노니까. 그래서 아, 내가 죽기 전에 에, 복을 좀 짓고 가야 되겠다. 그럼 복을 어떤 복을 짓는 게 제일 큰 복인가 하고 생각을 해보니까 탑을 하나 세우는 것이 부처님 어, 탑을 하나 세우는 게 부처님께 탑을, 탑을 공양하는 거를 굉장히 사람들, 그래서 인도네시아나 이런데 어, 그, 어디였죠? 카자흐스탄인가 어디도 굉장히 그 탑 문화가 굉장히 많잖아요. 그 네팔도 탑이 많은데 수투바가. 그래서 그 네팔형 수투바가 있고 티베트형 수투바가 있고 부탄식 수투바가 다 다릅니다. 그래서 우리가 부탄 갔을 때 그 세 가지 네팔, 부탄, 티베트의 세 가지 수투바를 한꺼번에 모아놓은 그 그런 또 자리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거기도 참배하고 했는데, 그래서 탑을 하나 세우는 게 자기 소원이다 해가지고 어느 날 왕이 행차하는데 그 당시는 무조건 모든 국토는 다 왕의 땅이 아닌 게 없었어요. 그러니까 거지 노파가 이제 왕의 행차를 막았어요. 막으니까 어, 왕께서 무슨 일이냐 이러니까 이제 와 노파가 얘기를 했어요. 제가 죽을 날이 다 가까워 왔는데 이대로 죽자니까 너무 제가 복을 못 짓고 가서 어, 꼭 소원이 한 가지 있어서 왕의 행차를 막았습니다. 그래서 소원이 뭐냐 하니까 저한테 땅 좀 조금만 어, 땅을 한 떼기 어, 배려를 해주시면 자례를 해주시면 제가 거기다 부처님 탑을 하나 세우고 싶습니다. 이랬어요. 그러니까 왕이 그 노파가 하는 말이 갸륵하고 그래서 땅을 한 떼기 줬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왕하고 이제 노, 거지 노파가 아들이 둘이 있었다네요. 그래갖고 두, 세 사람이 이제 그 동냥을 해가지고 동냥을 한 걸 계속 그 인도에 가니까 유난히 그 빨간 벽돌이 많더만. 그래서 그 빨간 벽돌을 많이 만들어요. 그래서 빨간 벽돌을 어, 갖다가 사다가 계속 탑을 쌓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 노파는 거의 이제 음, 쌓다가 돌아가셨죠. 늙었으니까 이제 돌아가셨는데 그 아들이 계속 쌓다 보니까 너무나 아름다운 탑이 되는 거라. 그러니까 신하들이 아, 이 거기는 저, 그 계급 사회잖아요. 어, 그래서 이 천민들이 천민들이 저렇게 멋진 탑을 쌓는다는 건 안 되는 얘기다. 그건 있을 수 없는 얘기다 해갖고 왕한테 계속 상소를 올리고 진언을 올렸습니다. 저걸 못하게 해야 된다. 막 이렇게 진언을 올렸어요. 그랬더니 왕께서 어, 그것은 내가 이미 에, 허락을 한 일이기 때문에 샤론카실이다. 내 입에서 이미 허락이 떨어진 일을 어, 군자는 희연이 없는 것인데 그걸 다시 못하게 할 수 없다 해서 어, 그것을 에, 계속 쌓게 했답니다. 그래가지고 엄청나게 아름다운 탑이 돼서 지금 그게 뭐 에, 바우, 네팔에 가면은 바우다 수투바하고 어, 스완부나트 수투바라고 해서 그 가장 오래된 탑이 두 개가 있어요. 그 두 개가 있는데 지금도 아주 아름답고 티베트 사람들이 에, 이 최고의 성지를 어디를 치냐면 어, 당연히 부처님이 성도하신 모든 부처님이 성도하실 때는 보드가야에서 성, 성도를 한다 그랬어요. 그래서 보드가야 대탑, 음, 부처님이 성도하신 금강좌가 있는 거기에 모신 보드가야 대탑을 최고의 성지로 생각하고, 또 가장 가피가 있는 성지는 지난번에도 얘기했지만 오대산 문수보살 성지를 또 최고로 칩니다. 아, 그래하고 그 다음에 최고로 치는 성지가 바로 그 네팔의 카트만두에 있는 어, 바우다 수투바예요. 불암불탑. 근데 거기를 가면은 반드시 탑돌이라면 한 가지 소원이 성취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제가 그 대만 비구니 스님을 따라가가지고 그 탑돌이를 거기서 뭐 그때는 유학생이고 뭐 무전여행 다닐 때니까 뭐 있는 건 시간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한 이십 일간 거기서 탑돌이를 했어요. 탑돌이를 하고 저도 뭐, 예, 항상 우리 봉영사 학인 스님들 데리고 이제 부탄 갈 때도 내가 여행사한테 꼭 그 조건을 겁니다. 어, 내가 이 여행사를, 어, 하고 같이 가는 조건 중에 하나는 반드시 우리는, 음, 바우다 수투바 거기에 가서 자야 된다. 그 주변에 보면은 이게 티베트 사원들이 많이 있어요. 어, 그리고 또 그 바우다 수투바에서 탑돌이를 적어도 하루 이틀을 할 수 있게 해주는 게 내 조건이다 해가지고 꼭, 그리고 꼭 좋은 호텔에서 자는 것도 우리는 필요 없다. 바우다 수투바에 있는 그 옆에 게스트하우스, 바우다 수투바가 환히, 환히 보이는 게스트하우스에서, 어, 자게 해달라고 이러면서 바우다 수투바 가서 이렇게 소원을 빕니다. 그때 저도 이제 처음 인도를 처음 성지순례를 가서 처음으로 성지순례 한 곳이 바우다 수투바인데 거기서 저도 그런 얘기를 듣고, 어, 탑돌이를 계속 하면서 뭘 빌었느냐, 어, 구루를, 어, 선지식을 만나게 해달라는 소원을 간절하게 빌었어요. 어, 그래서, 어, 또 따시종에 와서 암틴 스승님 모시고 이렇게 수행을 해서, 어, 칠 년 반이라는 세월을 사실 제가 이렇게 진드감지 뭐를 이렇게 차분하게 할 수 있는 성격이 못 돼요.
I think this is a very uh, our very close to our reality. Uh, all of us having a, a wisdom of speech all the realization of the Buddha and Bodhisattva that has lie together so that we can spread the Dharmic teachings, you know, as a as a melody, unstoppable melody.
이게 성격이 좀, 에, 외향적이고 활동적이고 가만히 못 있는 성격인데, 그래도 칠 년 반이라는 시간을, 어, 티베트 불교의 진수를, 어, 그럼 그나마 맛을 보고 직접 스승님을 모시고 저, 전해받을 수 있는 가피가 그 바우다 수투바에서 탑돌이를, 어, 간절하게 한 아침 저녁으로 탑돌이를 하면 그 에너지가 얼마나 좋은지 그 탑에 탁 앉아있으면 저절로 선정해서 들어가는 거예요.
Uh, pleased to hear for all the sentient beings, you know. Uh, translating, preaching the Dharma in the language so that every sentient being understood the meaning of the Dharma and the benefit of the Dharma.
어, 그래서, 예, 그런 바우다 수투바의 그런 가피가 아니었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So that as by the result of that, all the sentient beings.
그래서, 어, 여러분들도, 어, 네팔에 갈 기회가 있으면 히말라야 트레킹만 하시지 말고, 어, 그 카트만두의 바우다 수투바 가서 탑돌이를 하고, 어, 소원을 성취하시고 가피를 입으시기 바랍니다. 성불하십시오.